할아버지는 죄가 없다 임마. 할아버지는 죄가 없어요. 할아버지는 죄가 없어요. 안돼! 피카츄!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트 또가스 노. <laughs> 클로뎃 유저들, 그러니까 클로뎃을 보통 다들 초보들이 되게 많이 하는데 데바데 처음 하면 다 클로뎃 하고 있어. 근데 <clears throat> 클로뎃 특징이 제가 피부가 까맣고 숨으면 잘 안 보이니까 숨어갖고 아무것도 안 하던가 구하러도 안 가고 <laughs> 약간 그런 게 있어. 나 혼자 사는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. 살인마 입장에서는 찾기가 힘드니까 싫어하고 생존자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자꾸 살아있기만 하니까 싫어하고. 앉아서 걷기 장인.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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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. 딴 데 가세요. No! 왜 여기서 잡혔어? 뭐 하다 잡혔어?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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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. 촥, 촥, 촥. 촥, 촥. 어선 일이고. 찔리찔리 각인데. 소리도 잔뜩 났고. 빼용.
쭈빼기.
<laughs> 아니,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아유, 당신의 삶 속에서. No. Why bring me hey scream. 어휴, 죽을 뻔했네. 살았어.
으샤 으샤라 으샤 으샤라 으샤. 아! 치유해주실? <laughs> 어차피 죽거든요. 이러나 저러나. <laughs> 죄송 죄송. 그래, 한 번은 살아야지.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
쭈빼기.
<laughs> 아니 어떻게 만나도 널 거기서 그렇게 만날 수가.
쭈빼기.
다시 집으로! <clears throat> 집으로 타! 집으로! 집으로 타! 집으로! 안 돼! <laughs> 왜 뒤로 갔어? <laughs> 가망이 없다고 생각했니? Yes! 발전기도 안 돌아가고 큰일 났구만. 아니 너는 클로뎃? 고마워. 죽기 살기가 있었잖아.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캐릭터에. 아이 참. 항이! 어씨 깜짝이야. 항이 한번 살려줄까? <clears throat> 살려줬어. 항! <laughs> 제발 공구상자. 공구상자만이 답이다. 제발. 안 돼! 쓸모없는 거. 아, 너무 안 보여. 어떡하냐. 눈을 아무리 크게 떠도 안 보인다. 발전기 돌리고 계신가요? <clears throat> 발전기 하나 안 돌리고 계신가요, 혹시? 이 친구 칠리칠리인데.
하지만 애온빵은 클로뎃. 그렇다. 나는 클로뎃이다. 왔구만 왔어 자네.
Hello, Sydney.
<laughs> 제발 봐주세요. <laughs> 제발 봐주세요. 제발 봐주세요. <laughs> 제발. 아니, 왜 또 날 쳐다보셨을까, 선생님? 아, 뭔가 빨렸는데, 기 같은 거. 다른 애한테 가서 쓰겠지, 저거 이제. <laughs> 자, 등잔 밑이 어둡다, 전법. <laughs> 죽을 자리 정도는 내가 알아서 들어간다. 친구들, 제가 자꾸 나 쳐다보세. 아니, 멀리 갔구만. 미안해. <laughs> 나한테 기 다 빨고 가가지고 그런 것 같아. <laughs> 클로뎃. 클로뎃이 욕먹는 이유. 뚱. 아, 잠겼네, 이거. 뭔가? <clears throat> 친구야, 돌리고 있어? 발전기? 개구 앞에 있니, 혹시? <laughs> No. 안 돼! 안 돼, 임마! 쳐다보지 마시라고. <laughs> 자당 도착! 애온빵의 미래는 없다! 안 돼! 애온빵의 미래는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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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<laughs> 클로뎃이 욕먹는 이유. 발전기도 안 돌리고 기는 다 빨리고. 안돼! 살려주세요. <clears throat> 친구야, 도망가. 쫄리쫄리라고 얘는. 하지만 당신도 클로뎃? 윙, 윙, 윙.
쭈빼기.
시계였어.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. 시계였던 것. 아니, 시리 말고 시계요, 선생님.
나 이쪽 문을, 개구도 있네. 친구 버려. 친구 버리냐고. 누가 자꾸 쳐다봐. 나 보지 마셈. 자꾸 고양이가 있냐? 어디 있는데? 난 너가 안 보이는데. 어디서 이렇게 쫓아오시죠? 왜 자꾸 고양이 뜨냐고. 아니 왜 자꾸 뜨는 거야 도대체? 여기 오는구나! 헤이. 헤이. <laughs> 안돼, 클로데사! 너라도 살릴게. 쏙. 도망가! 뿔뿔이 흩어져. 아! 도망가, 친구야! 너라도 살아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개구로 나갈 거야. <laughs> 개구로 간다, 나는. 미래는 저곳뿐. 나의 미래. 그래도 침착하게 잘 도망쳤구나, 애용빵. 분명 저 집이었어. 이 집인가? 이쪽인가? <clears throat> 어디였지? 어디였지? 기억이 나질 않하. 이쪽인가? 이쪽인가? 저쪽인가? 질척질척. 질척질척. 여기구만. 이쪽이야, 친구야. 그냥 자살해. 죽도록 해. 제발. 죽어. 버티지 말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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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개구인 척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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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빨리 빨리. 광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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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클. 난 나갈 수 있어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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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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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쏙. <laughs> 살았지롱이. 나는 살았지롱이. LOL GG. <clears throat>